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어머니가 늘 성경 말씀으로 양육하던 어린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이가 막대기를 가지고 담배 피우는 흉내를 내고 있었죠. 이를 보고 너 지금 뭐하고 있니? 어머니가 묻자 아들이 고개를 푹 숙입니다. 제가 지금 담배 피우는 모습이 멋져 보여 흉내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그러자 아들은 회개해야 합니다. 말씀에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거든요. 하더랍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모방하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살고자 노력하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삶으로 성령을 소멸치 말아야 한다는 얘기죠. 말씀의 불순종이 체질화될 때 성령을 소멸하게 됩니다. 초대 이스라엘 왕 사울왕을 보십시오. 그의 출발은 겸손하기가 그지없었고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가 왕으로 세움을 받았으나 온전한 지지를 받지 못하게 되죠. 그런 차에 요단 건너편 동편에서는 길르앗 야베스의 암몬 사람 나하스 왕이 쳐들어와 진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모욕 주게 되죠. 이 사실을 강 건너와 도와달라고 호소할 때 사울이 이스라엘을 결집시켜 쳐들어가 그들을 구원하였습니다. 이때 사울왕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고 모두가 인정하는 가운데 왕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왕이 된 후 그는 사람이 변했죠. 초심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겸손하기 그지없던 그가 교만하기 그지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자신의 기념비를 세우느라고 여념이 없습니다. 그러니 성령께서 떠나고 악령이 그와 함께함으로 다윗을 죽이고자 혈안이 되는 웃지 못할 일들을 벌이지 않았습니까? 불순종의 삶이 성령을 소멸케 했고 그리하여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때 하나님은 꿈으로도 선지자로도 침묵하심으로 그는 길보아 전투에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성령 소멸의 삶의 최후가 어떠함을 생생히 사울의 삶을 통하여 경고하고 있습니다. 악과 불순종은 성령 소멸을 가져오기에 늘 주의해야겠습니다. 어느 높은 산에 지게로 짐을 지고 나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게의 무게가 장난이 아닙니다. 근 무게가 사십 킬로그램나 나갑니다. 거기다가 다리 종아리에는 모래주머니를 차고 짐을 나르죠. 그분에게 묻습니다. 이 일을 한 지가 얼마나 되느냐고 물으니 수십 년 됐다고 합니다. 이분이 그 짐을 다 나르고 하산해서 무엇을 하는가 봤더니 권투 도장으로 들어갑니다. 이분은 권투 도장을 운영하는 한국 챔피언 출신의 경력을 가진 관장이었던 것이죠.
권투 도장의 관장이 뭐가 아쉬워서 짐꾼을 수십 년간 하느냐고 물으니까 이분 왈, 아내도 제발 그만하라고 성화하지만 계속 그 일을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라고 말입니다. 사실 초심을 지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환경이, 심령의 변화가 초심을 잃어버리게 하죠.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를 보십시오. 겉보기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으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자라고 말이죠. 어느 사이 그 뜨거운 사랑이 식어져 버리고 습관적으로 퇴화한 신앙의 모습을 보인 것이죠. 우리 신앙이 그렇고 성령 충만이 그렇습니다. 어느 순간 성령 충만이 성령 소멸로 변할 수 있기에 늘 초심을 잃지 않도록 힘써야겠습니다. 믿는 이의 최고의 찬사는 변함이 없다는 말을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결같다는 말처럼 최고의 찬사는 없습니다. 우리는 초심을 지킬 때뿐만, 지킬 뿐만 아니라 좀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끝없이 배우는 자세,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되겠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성령 충만은 곧 말씀 충만으로 오기에 말씀을 더욱더 사랑해야겠죠. 아울러 기도에 힘을 쓰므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성령 충만은 기도를 통해서 오니까 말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의 기도가 없었을 때 그들의 신앙은 바닥을 쳤으나 그들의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고 마가다락방에 모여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을 받지 않았습니까? 늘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성령 소멸이 아닌 성령 충만한 삶을 위해서 말입니다. 할렐루야.